네, 반가워요.
왜 술 처 마셨나요?
아, 오랜만에 저 옛날에 알던 지인, 4, 5년 전에 알던 지인 만나가지고 술 한잔하고 들어왔는데, 아, 너무 재밌다. 백화점에서 알바.
뭐가 그리 재밌는데, 아.
팁 드릴게요. 오늘 신세계 경험한 거 뭘지 힌트 드리겠습니다. 별로 안 궁금하다고? 그럼 꺼져 이 개 자, 힌트. 자, 이겁니다. 대박. 짱이죠? 뭘까요? 홍대 게이바 아니고요. 뭘 남구 와이프야 이 씹새끼야. <laughs> 남구 와이프는 씨발놈아 홍대가 아니고 충주로 가야 되고 임마. 클럽 가서 마약 꽂았나 보네. 아이 개소리 하지 말고. 정답은 바로 메이드 카페를 갔다 왔어요. 대박. 이거 뭐 짱이지. 아니 지나가는데 메이드 카페가 막 존나 많은 거야. 홍대에 메이드 카페 뒤지게 많더라. 그래서 걔가 한번 가보재. 그래가지고 약간 좀 나는 부담스럽다고, 메이드 카페 부담스럽다고 했는데, 아 이럴 때 아니면 언제 가냐 그래서 나도 이제 술 먹었으니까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존나 진짜 신세계 진짜 여러분들. 메이드 카페 가가지고 이거 저기 명함 아닌 명함 비스무리하게 여기 직접 이렇게 적어줘요. 너무 좋았어요. 진짜 너무 좋았고 어우, 장난 아니에요. 이제 그 친구는 또 이제 회사를 가야 되니까 나랑은 다르게 또 정상인 삶을 살고 있잖아. 평범한 삶을 살고 있으니까 이제 일찍 만나가지고 술 한잔 하고 이제 밖에 나가서 사람 구경 좀 하자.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진짜 홍대에 진짜 그 내가 옛날에 홍대 빠끔이었잖아. 옛날에 저기 꽃땡땡씨 만날 때 홍대에서 1년 2년 막 존나 놀았잖아. 그래가지고 홍대 오랜만에 한번 싹 돌았지. 진짜 많이 바뀌었더라고. 내가 아는 가게가 살아있는 게 하나도 없어. 내 옛날에 저 12년 전에 내가 홍대에서 많이 놀았는데, 야, 12년 만에 저 홍대 가보니까 완전히 싹 바뀌었더라고. 그나마 지금 있는 게 뭐 수노래방 정도 있는데 수노래방도 위치가 바뀌었어. 그러고 걸어 다니는데 홍대를 한 바퀴 싹 도는데 메이드 카페가 진짜 많더라고. 가는 곳마다 하나씩 있더라고. 나중에 그 메이드 카페 그 직원한테 물어봤는데 홍대에만 메이드 카페가 10개가 있대. 야, 우리나라도 이제 메이드 카페가 아주 그게 됐어요. 장난 아니더라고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이제 메이드 카페 한번 가보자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나는 처음에 이제 약간 좀 부담스럽다고. 그 메이드 카페 내가 저기 유튜브나 이런 거로 보면은 막 들어오자마자 막 아 주인님, 아이 이시구나 뭐 이런 거 하고 막 그런 거 부담스러울 것 같아가지고 안 가겠다 그랬는데, 이럴 때 아니면 너 술도 먹었는데 이럴 때 아니면 언제 간다 그래가지고 서로 이제 기분이 너무 up됐으니까, 이제 술 먹어서 기분이 up됐으니까 오케이 한번 가자 그래가지고 지하에 있더라고요. 지하에 있어가지고 싹 들어갔지. 들어가자마자 바로 빠꾸했어. 왠지 알아? 들어갔는데 풍경이 어떻냐면, 일단 들어갔는데 해시스완 느낌 나는 어떤 남자분이 앞에서 춤을 추고 있고, 그 옆에 메이드 직원 두 명이 같이 춤추고 있고, 그 앞에 무대가 하나 있어. 무대가 있는데 그 무대에서 누가 이렇게 춤을 추고 있더라고. 같이 똑같이 춤을 추고 있어. 따따따따 일본 노래 틀어놓고 그 앞에 해시스완 닮은 어떤 남자가 같이 추고 있고, 존나 부담스러운데 그 앞에 정면에 약간 카페처럼 돼 있거든요? 카페처럼 돼 있는데 정면에 남자랑 눈이 마주쳤어. 내가 손님이 3명이 있는데 개 씹찐따같이 생긴 새끼가 이제 각자 한 명씩 이게 떨어져가지고 3명이 앉아있어. 근데 내가 이제 중앙에 앉은 사람이랑 눈이 정확히 마주쳤어. 들어가자마자 그 사람이 진짜 나를 쳐다보는 그 눈빛이 뭐야 저 새끼는 약간 이거 눈 땡그려져가지고 막, 아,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빠꾸했다가 그 친구랑 얘기하는데, 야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보자. 어? 재밌을 것 같지 않냐. 근데 분위기가 존나 신기하더라고. 그래서 들어갔어. 들어가가지고 앉았지. 일단 자리에 앉으면은 1시간에 10,000원이에요. 1시간에 사람당 10,000원이고, 음료수도 일단 기본적으로 아메리카노 한 잔이 5, 8,000원이고 막 이렇게 좀 비싸요. 근데 솔직히 나는 결론만 말하면 일단 비싸다는 생각 전혀 안 들었어. 일단 혼자 가가지고 10,000원 내고 아메리카노 한 잔 시켜가지고 8,000원 뭐 아니면 다른 거 시키면 10,000원이니까 20,000원 내고 거기서 1시간 동안 재밌게 놀다 나올 수 있어. 대박이야. 개씨패자야. 결론은. 들어가면 일단 서비스가 일단은 막 씨바 막 그 저기 그 메이드복 입은 다 싹 다 메이드복 입고 있거든요. 직원이. 일단은 그 손님보다 메이드복 입은 직원이 더 많아. 들어가자마자 자리에 앉자마자 막 두세 명씩 몰려와가지고 아, 주인님. 일단 일본어는 안 쓰더라고요. 저는 일본어를 쓸 줄 알았는데 뭐 고조진 사마 뭐 이럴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 아, 주인님 안녕하세요. 네, 우리 방 메뉴 알려드릴게요. 처음 오셨죠? 뭐 이러면서 이제 메뉴판 보여주면 메뉴판도 아주 그냥 핑크핑크 해가지고 아주 그냥 귀여워가지고 막, 응? 자, 요거 어떤 거 먹으실지 이제 고르시면은 저희가 해드릴게요. 대신에 여기는 이제 주문할 때 저기요 뭐 웨이터 뭐 저기요 뭐 이런 거 하면 안 되고 뭐 앙앙앙 뭐 이렇게 해야지만 온다는 거야. 주문할 때부터 앙앙앙 이렇게 강아지 소리를 내야지 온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씨발 괜히 들어왔다 그래서 싶었지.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아무리 술을 처먹었지만 부끄럽잖아. 이게 오랜만에 본 애랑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이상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쭈삐쭈삐 쭈삐쭈삐 막 부끄러워하고 있으니까 그 남자분이 하나 계시더라고. 남자 직원이 한 명 있더라고. 근데 직원이 아니고 매니저인 것 같아. 약간 내가 봤을 때는. 뭔지 알지? 매니저가 아 그냥 제가 저기 받아드릴게요. 그래서 딱 보니까 이 사람이 눈치가 좀 있어. 여기 처음 온 사람이고 이런 거 부끄러워하는 것 같으니까 그냥 부담스러울까봐 자기가 받겠다 그러고 와가지고 아메리카노 시키고 이제 앉았죠. 그래가지고 이제 주문하고 앉으니까 야 이렇게 이제 좀 구경을 했죠.
원샷인가요? 이샷인가요?
아, 뭔 개소리야. 10시면 문을 닫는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10시에 나와가지고 나 집에 온 거야 지금. 10시에 문을 닫아. 얼마나 건전한지 몰라. 2시에 문 열어가지고 10시에 문 닫는데 엄청 건전해요. 예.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쭈뼛쭈뼛 거리면서 거기 그 손님들 그 찐따 새끼들 그 앞에 막 메이드가 하나씩 앉아있더라고. 메이드가 앉아가지고 막 얘기하는데 막 그 찐따 새끼 막 기분 좋아가지고 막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 막 이러면서 막 지들끼리 존나 재밌게 노는 거야. 그 한 명씩 앉혀놓고 메이드 한 명씩 앉혀놓고, 야, 저 돈 얼마 줬길래 저렇게 놀아주나 싶었는데 안 내도 돼. 돈 안 줘도 돼. 저 대박 아니야? 자, 딱 2만 원만 들고 들어가면 된다. 2만 원만 들고 가면은 그거 놀아준다니까? 얼굴도 존나 이뻐. 아예 내가 솔직히 나 기대 안 했거든요?
얼굴이 상당히 귀여워요. 홍대 그 길거리 걸어다니면서 왁구들 봤는데 왁구 다 씹창나 있었거든요. 메이드 카페 들어가니까 눈이 호강이 됐습니다. 왁구 수준이 괜찮았어요. 저는 말이죠. 저는 이제 또 결론만 말씀드리면은 만약에 제가 지금 홍대 사람이었잖아요. 전 매일 갔어요. 예. 와, 씨발 진짜 서비스 진짜 지리더라 진짜. 거기 지금 가게 만들어진 지 얼마나 됐냐 그랬더니 3개월 됐대. 3개월. 그러니까 완전히 신상이야. 와, 직원도 존나 많고 애들이 서비스 정신이 장난이 아니야. 아니 다들 어떻게 이렇게 뻔뻔하게 얼굴에 철판을 깔고 아 주인님 막 그래가지고 막 엄청 넉살도 줬대. 진짜 일본의 그 본토 난 뭐 안 가봤지만 일본 본토 메이드 카페를 내가 가본 적은 없지만 아마 거기는 더 하겠죠? 각자 그 매니저들마다 아 저기 뭐 저는 한이에요 그러면서 여기다가 이렇게 직접 내 앞에서 그 펜 갖다가 이렇게 그려주는 거야. 저는 만화예요 이러면서 각자 한 명씩 와가지고 소개를 해준다니까. 자기 소개를. 그러니까 이걸 소개를 왜 하냐면 거기에 이제 그 판매하는 게 그런 게 있어. 춤춰주는 게 있어. 춤춰주는 거 2만 원이야. 2만 원을 내면 거기 무대가 있거든요. 그렇게 크지 않아요. 무대가 뭐 그렇게 크진 않은데 내 방만한 무대인데 여기 이렇게 무대에서 이렇게 그 최애 아이처럼 이렇게 춤을 추면은 앞에서 이렇게 관람하는 거예요. 근데 막 연기도 막 틀어가지고 막 그 저기 뭐 이상한 네온 사인에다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춤을 엄청 열심히 추시는 거예요. 막 단 2만 원에. 아니 왜 여기서 이러고 있는지 난 이해가 안 된다니까? 꼴랑 2만 원 받고 왜 여기서 이 찐따 새끼들 앞에서 이렇게 춤을 추고 있는지 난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진짜 열심히 춘다니까 막. 그러니까 그분들은 그게 직업 정신이 좋대. 자기들은 그걸 즐겨. 자기들은 그 메이드를 해가지고 그 자기가 귀여워져가지고 아이돌처럼 노는 게 즐겁나 봐. 엄청 열심히 추더라고. 그 이분들이 그 들어가자마자 아 고쇼신 사마 어서 오세요. 아 귀여워 막 들어가자마자 그냥 여자 열대 명씩 달라붙어가지고 난리가 난다니까. 어? 가가지고 앉으면은 딱 뭐 두세 명씩 와가지고 막 여기서는 주문할 때 앙앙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따라해보세요. 앙앙. 그래서 뭐 앙앙 이렇게 따라하고. 어? 그 다음에 아메리카노를 갖다 주면은 그거 무조건 해야 돼. 자 오이시쿠나레 뭐 이거 무조건 해야 돼. 같이. 자 제가 하면 따라하세요. 그러면서 따라하라 그래. 했어요. 그래. 저도 했어요. 그래서 오이시쿠나레 뭐에 뭐에 뀨. 방송에서도 안 하는 거 거기서 했다니까요. 저는 다음에 꼭 뚱구랑 또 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진짜 들었다니까요. 아 또 가고 싶네. 자 일단은 아까 전에 그 뭐 구슬춤에다 꼬만춤을 좀 쳐달라 그러셔가지고 네 요거 이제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Oh yeah, oh Jesus, oh fuck yeah, oh come on, oh. 자 구슬 발사, 자 구슬 발사, 구슬 발사, 자자자 구슬 발사, 뿅뿅뿅뿅뿅뿅 뿅뿅뿅뿅. 자 해드렸습니다. 네. 거기서 터치까지 하고 싶으면 셔츠룸을 가면 돼요. 그런 씨발 걸레년들은 난 싫어 이 병신. 난 그런 순수하니까 난 그게 끌렸던 거야. 난 아직도 그게 잊혀지지가 않아. 처음 그 저 메이드 카페 들어갔을 때 그 닮은 약간 좀 왜소한 사람이 키도 엄청 작고 키도 엄청 작은 사람이 거기서 같이 춤을 추더라고. 무슨 노래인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같이 뚜뚜뚜루뚜뚜뚜뚜뚜뚜. 대신에 그건 있어요. 여자친구랑 만약에 갔을 경우에는 내가 봤을 때 그 찐따분들이 칼로 찌를 수도 있어. 밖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이런 씨발 그 뭐지 그 현실충이라 그러나 뭐 리얼충 새끼가 왔다 그러면서 푹푹푹 죽일 수도 있어요. 자, 오늘도 그러면은 이제 국룰 컨텐츠. 오늘은 이제 푸워 유튜버 갤러리 탐방 플러스 오늘 전화데이트까지. 예, 요즘에 좀 전화데이트를 좀 제가 소홀히 했어요. 또 방송 안 키네. 진짜 대단한 새끼다. 씨발 새끼. 이제는 그냥 이 새끼 방송 기다리는 새끼들이나 여기에 돈 갖다 바치는 새끼들이나 다 한패다 알겠냐? 어마이 어바이 택시에 깔려 뒤진 개 호로 자식들. 화가 잔뜩 났는데 지금. 켰어 켰어 친구야. 좀 늦었네. 홍대 갔다 와가지고 재밌는 썰 풀어줬잖아 대신에. 자, 메이드 카페 썰 들어보니까 얘가 얼마나 창렬로 방송하는지 체감이 된다. 2에서 4만원 주고 1시간 동안 코스프레 존예녀가 하나하나 다 맞춰주고 서비스해주는데 둥지는 10만원에서 20만원 쏘고 컨텐츠 30분에서 1시간 하는 개 창렬 방송 즐기고 있음. 안타깝다. 에이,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대 20만 유튜버. 여기는 그래 물론 1대1로 놀아주는 이런 건 있지만 거기 뭐 있어봐야 몇 명 있냐. 네가 뭐 2만원 4만원 쏜다고 누가 알아줘? 거기 있는 한 명이 그 메이드나 알아주지? 여기는 임마 대 20만 명이 알아주잖아. 20만 명이 야 10만원 20만원 이러면서 다 같이 박수 쳐주는데.
어서오세요, 주인님.
보고 싶었어.
너무 보고 싶었어요.
아,
이거 진짜야 근데.
오랜만이에요.
미안, 미안, 미안.
오늘 메뉴는 어떤 걸로 드릴까요?
와, 이거 갔다 온 다음에 보니까 이거 진짜 근데 고증 존나 잘했다.
나는 오늘 복숭아 돈발하고, 그 다음에 오므라이스, 그리고 예리짱하고의 포토타임.
Hi.
아.
제가 처음 메이드 카페 들어갔을 때 정면에 있었던 분 있죠. 그 정면에 있었던 분이 약간 저런 체크무늬 약간 비스무리한 거 입고 있었거든요. 개찐따였거든요 진짜로. 집에 갈 때 제 계산할게요. 그 목소리를 내가 표현을 못하겠어. 나 듣자마자 깜짝 놀랐어. 진짜 개찐따다 싶어가지고. 진짜 오타쿠 진짜 그 자체. 제 이제 계산할게요. 그 재밌게 놀고 가는 마지막에 하루 종일 웃고 있다가 그냥 마지막에 계산, 저 이제 계산할게요. 와, 그거는 진짜 나 한번 찍어가지고 보여줘야 되는데 레전드였는데 그건. 여보세요?
네, 푸워님.
네.
네, 그 나이가 몇 살이신데 아직도 그 메이드 카페 이런 거 얘기하면서 실실 웃고 계세요? 얘기하면서 실실.
그럼 뭐 저 메이드 카페 나이 제한이 어떻게 되는데요?
아, 나이 제한은 없는데 왜 나이값을 못 하시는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요.
그러면은 뭐 제가 방송 켜가지고 어떤 얘기를 해야 될까요? 그러면 한번 좀 알려주세요. 저 모르니까.
너무 모자라가지고요.
예.
그 다른 얘기 없나요?
그러니까 네가 얘기를 해보라고요.
신박한 거?
어떤 얘기를 하면 나이값이 있는데요. 방송 들어와가지고.
아이, 내가 BJ가 아니잖아, 이 새끼야.
아이 씨발람이 그냥 꼬투리만 잡을 줄 알지. 병신 새끼가 대안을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이 개 돼지가 이 대안 없는 새끼야.
아, 내가 뭐 컨텐츠 제작자야, 이 새끼야.
이런 좆같은 새끼가 뭔 병신년이 방송 인터넷 방송 느금마인터 보면서 나이값을 찾아.
이 그냥.
꺼져 이 버러지 같은 놈아. 여보세요.
예, 용환이 형.
전화 오는 새끼들인데 목소리가 하나같이 똑같지 왜? 예, 말씀하세요.
예, 띠껍게 그렇게 말하지 마시고. 아무튼 저 한번 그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예. 예.
예, 그렇게 그 나이 처먹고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이렇게 귀여우신지 궁금해서. 지금 겉보기에는 지금 36살인가 7살이죠, 용환이 형.
34입니다. 말 조심히 하시고요.
아, 아, <laughs> 4시구나.
자, 윤석열 나이로는 33이고요.
그, 아, 윤석열 나이로 34시구나. 예, 그렇죠.
33이라고요. 윤석열 나이로 33이라고요.
어떻게 이렇게 나이, 그러니까 아무튼 이제 곧 있으면 40인데, 이제 곧 이제 영포티 마냥 이렇게.
어떻게 33이 씨발라마 어떻게 33살이 곧 있으면 40이야. 이 정신나간 새끼야.
아니, 귀여워서, 귀여워서.
니가 뭔데 날 귀여워. 너 몇 살인데?
22살인데.
이런 쬐깐한 피도 안 마른 존만한 새끼가 귀여워? 죽을라고 띠동갑이 까불라고. 니가 제일 귀여워.
아니, 귀여우셔가지고.
니가 제일 귀여워.
아니, 근데 저도 그렇게 형처럼 이제 영포티처럼 젊게 살고 싶어가지고.
아, 진짜로? 너 군대 갔다 왔어?
예. 아니, 저 이제 군대 갑니다.
아이, 구라치지 말고 면제지? 에휴, 면제 받은 새끼 개 새끼 존나 귀엽네 이거.
혹시 면제 형님.
응? 면제 받았어? 에휴, 신나가지고 씨벌러 팔다리 안 달려가지고 그만해.
왠지 받고 싶어요.
꺼져.
삐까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뭐야 이거?
블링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처음 보는 영상인데 이거는?
빙글빙글 빙글빙글 춤을 춰 흔드는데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 닭다리 잡고.
야, 이건 나 처음 보는 영상이야 이거. 희귀 영상이다 야. 뭐야 이거?
야, 푸워야, 보고 있냐?
갑자기? 갑자기 왜 샤라웃을 하시죠?
대답.
저 안 보고 있었는데.
푸워, 이 씨볼 새끼야!
어? 어허! 이런 씨발년이! 저 똥개 새끼 저거 걸렸죠?
이놈 새끼! 지금 뭐 하고 있었어? 어? 너 이거 먹었지? 어? 이놈의 새끼가 이거 먹었어 안 먹었어? 어? 이거 먹었어 안 먹었어 이거? 야. 야. 에이, 니 다 먹어라 이거.
어허, 내 건데. 어허. 남구는 진짜 지능이 없는 것 같다. 아니 왜 남구 얘기를 자꾸 여기다가 올리는 거야? 푸워 유튜버 갤러리인데. 1부터 10까지 3개 골라서 3개 번호 다 맞추면 치킨 준다 그러는데 상식이 있는 사람이면 저걸 도전하냐. 막말로 경우의 수를 따지면 720분의 1의 확률인데 저 병신은 500원으로 낮춰도 할까 말까 하는데 저걸 2,000원에 쳐팔고 있음. 근데 저 조장애인 방송 보는 시청자들도 조장애인 주인 감염됐는지 저걸 2,000원 쏘고 도전한 다음 아 까비 이지랄하고 있음. 그냥 지들만의 리그임. 저 방송 보면 장애인 체육대회 보는 것 같음. 진짜 저런 말도 안 되는 컨텐츠 할 때마다 지 혼자 이거 잘 짰다 상상하는 거 생각하면 낭종 바늘로 터트려버리고 싶다라 그러시면서 아주 극악무도하게 또 얘기를 하셨는데, 근데 이건 좀 개 양아치긴 하다. 1에서 10까지의 숫자 중 3개를 골라 3개 한 번에 다 맞추면 바로 치킨? 야이 개새끼야 이씨.
이상했어요. 이건 뭔 푸어를 보고 있는 푸어를 보고 있는 뭐야 이거?
따라하는 거 진짜 족같네. 방종할 때마다. 아니 누구 방을 가더라도 방종할 때 싹 다 울려라 이지랄 하니까 이 씹새끼들이 뭐 온 세상이 난민이야. 둥구도 방종할 때 울려라 이지랄하고. 근데 울리지도 않고 이상한 노래 들어가. 울려라 했으면 딱 이거 나와야 되거든. 울려라 울려라 진짜 울려라 나와야 되는데 울려라 해놓고 네네네네 무슨 강
그러니까 내가 이게 사람을 좀 분석을 해보면 남구는 내가 봤을 때 자존감은 굉장히 낮은데 자신 그거를 인정하기는 싫고 아무튼 생존 넉살이 족되는 것 같아.
뭐 이 새끼 자막까지 달았네.
그러니까 평생을 주변 사람들한테 인정을 못 받고 자라다 보니까 이렇게 뭔가 하나하나를 자꾸 이렇게 생색내는 걸 좋아해. 생생? 그러니까 나는 뭐 누가 이렇게 따라한다 그래가지고 그냥 내가 속으로만 알고 있지 그거를 막 계속 얘기하고 이러지 않거든요.
와, 생생이래 이 씨발 자막 누가 달았냐 이거?
굳이? 근데 남구는 뭐 내가 뭐 자기 뭐 비슷한 거 따라한다 그러면 이 새끼 또 내 거 따라하네. 에이 또 내 거 따라하네. 자꾸 얘기해. 그거 하나하나 자꾸 끄집어내. 꼬투리 잡아. 생색을 존나 내더라고. <laughs> 생생 씨발 이 새끼. 오타도 아니네 이거. 자기가 잘못한 거 명백하게 잘못한 게 나오고 반박할 수 없는 게 나오면 자꾸 미친 척을 해요. 그리고 아이 몰라, 아이 나 이렇게 할 거야, 아이 몰라, 아이 내 맘이야 이러면서 절대 반박 아예 하나도 할 수 없는 게 나오면 또 미친 척을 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진짜 생존 넉살이, 그러니까 이런 게 안타까운 거야 나는. 얼마나 그 학창시절부터 애들이 이제 팔이 안 펴지고 이 새끼는 장애인이고 뭐 예를 들어가지고 체육 시간에 뭐 피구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축구를 할 때 남구랑 팀을 하고 싶겠어요? 아, 자기 팀에 장애인이 있으면은 질 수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남구 너네 팀으로 데려가. 야, 너네 팀으로 데려가. 아, 너네 팀으로 데려가. 이러면은 멘탈이 안 좋으신 분들은 막 우울해져가지고 막 선생님한테 이렇게 눈물 흘리고 막 울고 이럴 거 아니야. 근데 남구는 이제 하도 그런 걸 많이 당하니까 생존 넉살이 생겨가지고 아이 이러지 마. 아, 나 너네 팀으로 갈래. 아, 이러지 마. 이러면서 이랬을 거 아니야. 학창시절부터도 계속 그렇게 살았을 거 아니야. 그게 지금 여기 이제 나이 30 처먹을 때까지 계속 쭉 이어져 오는 거야 지금. 미친 척을 하는 게. 예? 자막을 왜 단 거야 근데. 이번엔 또 푸어를 보는 남구야?
따라하는 거 진짜 족같네. 방종할 때마다. 아니 누구 방을 가더라도 방종할 때 싹 다 울려라 이지랄 하니까 이 씹새끼들이 뭐 온 세상이 난민이야.
아니 그럼 저걸 또 들어야 돼 지금? 야 인마!
둥구도 방종할 때 울려라 이지랄.
이걸 또 들어야 돼?
자존감 낮은데 내가 뭐 이제 전문적으로 이거를 교육 전문적인 용어는 못 쓰겠는데 니 애미야.
이 죽겠네 그냥.
울려라 해놓고 말 같지도 않은 강제 영어 수사 뜨는 개새끼야.
<laughs> 뭘 자꾸 끝까지 보라는 거야? 이 개새끼가 1,000원 쏘면서. 이건 좀 심한데? 이거 이상한데 이거? 이거 뭐 하는 거야? 자, 이거 안 돼요, 안 돼요. 예, 이거 이상한데요?